것이다. 소리만 나지 않는다면 옆의 승객조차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감행한 모험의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곁눈질로 옆자리의 승객을 힐끗 쳐다보았지만 가스 누출의 사실을 전혀 감지하지 못한 듯했다. 소리만 주의하면 달리는 고속버스 안에서도 얼마든지 가스를 발사할 수 있게 된 것이다. 비행기를 타고 미국이라도 갈라치면 이러한 상황은 더욱 심각해진다. 왜냐하면 비행기는 중간에 휴게소에 들르지 않기 때문이다. 초기에는 가스를 배출하기 위해 10번도 넘게 화장실을 들락거렸지만 요즘에는 전혀 개의치 않고 그 자리에서 배출한다. 필자가 시카고 의대에서 2년간 공부할 무렵의 은사인 김윤범 교수는 미생물학과 면역학 분야의 상당한 권위자였다. 어느 날 그와 함께 자동차를 타게 된 나는 가스를 배출한 다음 냄새가 나는지 확인해 보라고 말했다. 그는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가스 냄새는 감지되지 않는다고 했다. 김 교수는 즉각 그 기이한 현상에 대해 학문적 견해를 피력했다.